자, 오늘도 디지몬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제가 3주 동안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았어요. 네, 거기에는 조금 이유가 있긴 한데, 일단 첫 번째, 그러니까 한 주를 하기는 했어요. 근데 문제는 그게 사운드가 다 날아갔더라고. 그래가지고 올리지는 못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두 번째 주는 이제 추석이 조금 끼어 있었기 때문에 바빠가지고 아무것도 못했고, 세 번째 주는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디지몬 속에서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지루한 겁니다. 지루한 거다 보니까 뭐 방송을 굳이 켜가지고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, 이거 너무 길어질 것 같단 말이죠. 지금 보시면은 말벌몬의 철판 조각 4개를 모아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좀 뭘 하려고 하는지 대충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. 그래도 제가 설명을 좀 하자면 지금 파워드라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파워드라몬을 만들기 위해선 재료가 필요한데, 예. 아, 네. 재료가 필요한데, 그 중에 하나가 메탈 그레이몬의 흉갑을 만들어야 돼요. 메탈 그레이몬의 흉갑을 만들려면은 이제 아래와 같은 재료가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메카노몬 전선 조각 10개와 가드로몬 철판 조각 10개, 말벌몬의 철판 조각 10개, 그 다음에 완스강이 3개가 들어가는데, 요 완스강 같은 경우에는 저기 현실세계 그냥 조금 탐지기를 놓으시면은 완스강을 심심치 않게 드랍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제 위에 있었던 그 철판이랑 전선 조각, 그게 지금 굉장히 모으기가 힘듭니다. 실제로 지금 10개씩 모아서 한 3번 정도 지금 만들기를 이제 시도를 했었는데요. 3번 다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자, 재료를 구하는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, 오늘은. 자, 일단은 여기 요번에 하는 이벤트를 먼저 좀 참가를 하고 코인을 얻은 다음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지요. 아, 그걸 또 3번이나 실패했어. 3번인지 4번인지 잘 모르겠지만.
아무튼 뭐 안 하는, 제가 이거 녹화를 안 하는 동안 뭐 요런 것들이 업데이트가 됐었죠. 체인 스킬이 대표적으로 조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이 체인 스킬이 원래 이 command에 실패를 하면은 아예 기술 자체가 나가지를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 체인 스킬은 요 보시는 거와 같이 요거 눌러버렸네. 자, 누르지 않아도, 그러니까 command에 실패를 해도 얘가 기술이 나가게끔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대신에 그 기술이 나가는 그 기술이, 그러니까 체인으로 들어간 기술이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냐를 퍼펙트랑 쿨, 그 다음에 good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. 지금 제가 command를 누르지는 않았죠? 근데 나가는 거 보셨을 겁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지금 업데이트가 됐었고요. 이것도 생각보다 좀 오래됐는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그거랑 아구맨이 나왔었죠? 아구맨 나왔을 때 내가 방송을 켰었나? 잘 모르겠네. 아무튼 아구맨이 나왔습니다. 퀄리티가 아주 죽입니다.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지금 메탈 그레이몬을 키우고 있는 이유가 살짝 그거기도 해요. 빨리 장비도 파밍을 해야 되고. 이거 뭐야 이거. 깜짝이야. <laughs> 원치 않았지만 메탈이란다. 블랙 워그레이몬의 찌지를 보게 되었습니다. 요새 찌지라고 해도 이거 걸리려나? 사실 가슴이 맞긴 해. <laughs> 자, 이번 이벤트가 생각보다 너무 짜증나는 게 워프를 계속 타야 돼요. 워프를 타면은 1,000원씩 빠져나갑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요 게임을, 디지몬을 사냥을 해야 된다. 내가 지금 돈이 없어요. 뭐 원래부터 돈이 없었지만 그렇죠. <laughs> 흉갑을 만들다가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흉갑 만드는데 돈 많이 듭니다. 한 10만원 들까? 10만 비트 들까? 한번 봐봐. 10만 비트, 그렇죠. 10만 비트 들죠. 아, 그리고 업데이트가 하나 더 있었어요. 요거가 드디어 슈퍼럼블이 유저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어떤 것이냐? <clears throat> 자, 만약에 지금 제가 줌을 끝까지 당긴 거죠. 네, 끝까지 줌아웃을 한 상태입니다. 여기서 보자. 만약에 제가 워가루몬을 앞으로 냈다. 끝까지 줌아웃을 했을 때와, 자, 이렇게 하고, 이 밀레니엄몬이 좀 큰가? 밀레니엄몬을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은 줌아웃이 더 됩니다. 이게 디지몬 스케일에 맞춰가지고 이제 줌아웃이 요 방금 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훅 하고 줄어들었죠? 요게 이제 디지몬의 스케일에 맞춰서 줌아웃이 더 될 수 있는 것, 뭐 요런 게 있습니다. 뭐 요런 업데이트도 했고, 이제 그 예전에 갤러리에서 글을 봤던 게 생각이 나네요. 거기에서 이제 그 친구 이름 뭐냐? 오메가몬 그 머시풀 모드? 그게 이제 데리고 다니기 시작하면은 이 가슴이, 오메가몬 가슴이 화면을 다 가립니다. 이제 그런 문제가 좀 해소가 됐다고 볼 수 있겠죠. 뭐 저한테는 아직까지 그렇게 커다란 디지몬이 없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벤트도 착실하게 잘 돌았고, 그 다음에 오늘 길드 토벌전도 조금 돌아야 되겠네요. 자, 그 전에 열매도 한번 흔들고 섬도 한번 방문하고 뭐 여러 가지로 시작을 알리는 컨텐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치코몬 줘! 치코몬 하나가 V드라몬으로 진화해버려가지고 추추몬이 둘이나 있는데 지금 XV몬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. 심지어 그 한 마리도 아직 진화를 못 시키고 있어요. 완성디가 없기 때문이죠. 자, 퀘스트는 일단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재료를 모을까요? 아니면은 장비를 파밍을 할까요? 그래도 파워드라몬 만들어서 데리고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지요? 자, 그러니까 오늘 이 지루한 노가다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나만 고통받을 수는 없지.
아, 참고로 지금 비트가 얼마 없기 때문에 포션 같은 거가 먹기가 좀 무섭습니다. 자, 일단 말벌몬부터 한번 다 구해보도록 할게요. 한방! 와! 약골들, 너희들의 철판을 내놔라. 철판 좀 주세요, 제발. 예? 드랍률 50%가 들어와 있긴 한데 쉽사리 주지는 않습니다, 이게. 만약에 요거 게임 디지몬 슈퍼럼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노가다가 굉장히 심하다는 거 인지를 하고 시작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그렇게 지루하지는 않기 때문에 뭐 나름 괜찮습니다. 특히나 파워드라몬 요런 파밍 같은 경우에는 파워드라몬 재료 구하는 거는 사실상 모든 스토리가 완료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본인 디지몬이 좀 센 것들 몇몇이 아마 존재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워드라몬 만드는 데는 노가다가 심하지는 않은데, 문제는 저 조합 레벨이죠. 조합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야 되거든요. 한 130인가? 140인가? 오! 말벌몬, 너를 사랑하기 시작했어. 자, 아무튼 그 조합 레벨을 올리기 위해선 또 여러가지 노가다가 필요합니다. 가장 처음으로 겪게 될 노가다가 바로 그 애기벌몬이랑 저 캔들몬, 그 다음에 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. 아, 톰니몬이다. 톰니몬 같은 경우에는 그 1위, 오! 오늘 무슨 날이야? 미쳤구만 아주. 아무튼 네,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은 톰니몬 같은 경우에는 1위 퀘스트에 있는 디지몬이기 때문에 1위 퀘스트를 꾸준히 돌아주신다면 톰니몬 고 아이템은 쉽게 얻으실 수 있고, 저거 뭐냐, 캔들몬이랑 애기벌몬은 진짜 그냥 노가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고렙 디지몬들 있죠? 요런 고렙 디지몬들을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 요 EVP가 없어지게 돼요. 이 EVP를 채우는 방법이 이제 성장기 상태로 이제 디지몬을 잡는 거예요. 그 성장기 상태로 디지몬을 잡으면은 이제 에볼루션 포인트가 조금씩 차게 되는데, 요거를 원래는 주차장을 세워놓는데 주차장 말고 이제 그 성장기 상태에서 애기벌몬이랑 캔들몬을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. 뭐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. 근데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심해. 지금 2개를 먹었으니까 지금 이제 6개를 먹었어요. 이거를 계속 해주셔야 합니다. 10개가 될 때까지. 부유한 말벌몬. 그래, 비트라도 좀 더 주라. 난 지금 돈이 필요해. 좀 있으면 이제 돈 좀 더 쓰면은 나 이제 걸어서 이동해야 돼요. <laughs> 돈 1,000원이 없어서 <laughs> 버스도 못 타. <laughs> 근데 사실 워프 포인트 이런 거 이제 워프 포인트를 사실상 현대 시대 게임에서 돈을 주고 하는 경우가 있나? 야, 오늘 드랍률 뭐야 이거? 미쳤구만 아주. 어? <laughs> 와, 나 이거 여기까지는 생각 못했네 진짜. 오! 이게 사실 진짜 얻기가 어려웠습니다. 저는 하루에 이거 계속 돌아도 하루에 한 두세 개? 두 개, 세 개 정도? 요 정도가 최고였는데 오늘 벌써 할당량 다 채운 것 같아 지금. 와, 오늘 나 지금 떨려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. 아무튼 뭐 아까 뭔 얘기했는지도 까먹었다. 그래. 현대 사회의 게임에서 이 비트, 그러니까 게임 내 게임 머니죠. 재화를 사용해서 이 택시를 타는 거, 버스를 타는 거, 메이플에서도 이제 택시 탈 때 돈 안 들잖아. 그쵸? 막 걔들은 이제 막 뭐 버튼만 딸깍하면은 사냥터로 막 자동 이동하고 그러던데.
자, 일단은 하기 전에 왠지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시원한 식혜를 마시도록 하겠어. 자, 아이템 드랍률이 올라갑니다. 자, 200% 증가. 와우. 드랍률 2배 이벤트를 10분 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어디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원래 또 기대하고 있으면 이거, 오! 근데 구형 탐지기는 쓸모가 없잖아. 뭐 괜찮아요. 구형 탐지기라도 뭐 결국에는 클리어를 하면은 저 데이터 신호를 주기 때문에 전 지금 데이터 신호도 굉장히 급합니다. 지금 해야 될 게 엄청 많아요. 지금 그 데이터 신호 300개 모아가지고 저 주장몬의 기운 사야 됩니다. 발몬은 있는데 진화할 아이템이 없어요. 전번에 그 이벤트로 뿌려줄 때 그때 한번 얻어놓을 걸 그랬다. 그때 제가 그 아마 진화 아이템을 포기하고 신수의 기운인가? 신수의 기운 상자? 뭐 그거를 뿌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동일한 값어치로 단단한 파트너 디지몬의 알을 제가 구매를 했었어요. 잠깐만, 너 진화 풀리는 거니? 풀리니? 진화 풀리니? 안 돼! 아쉽군요. 자, 일단 에볼루션 포인트 먼저 좀 채워주고, 이럴 때는 100% 그냥 채워주면 되겠죠? 자, 여기서 가능이 할지는 잘 모르겠다만 한번 들어가서 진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마 이제 성장기로 내려왔기 때문에 스피드가 딸려서 메탈 그레이몬이나 워그레이몬, 아, 워가루, 야, 뭐 아무튼 그 친구들이 먼저 공격할 거예요. 그렇죠? 아니야, 때리지 마.